오늘은 제1과 전도자의 삶 62가지 중에 제일 첫 번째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뜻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 뜻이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렇게 그리스도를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저번 주에 강단에서 무슨 말씀을 받았냐면 가이사의 것과 예수님의 것 이렇게 말씀을 받았어요. 가이사의 것은 무슨 걸 말하죠? 세상 것. 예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 그러면 예수님이 가이사의 것과 예수님의 것, 하나님의 것 이렇게 잘 나눠서 구분해서 잘 지켜라 이 말인가요? 하나님을 따르려면 세상 것을 다 버리라 그랬는데 세상 것은 아예 이렇게 지킬 필요도 없다는 그 말인가요? 그 말이 아니죠. 다 버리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 예수님의 것 가지고 세상을 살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가이사의 것, 세상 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본질들로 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이사의 것은 전부 다 멸망할 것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로마는 멸망했어요. 자기들이 영원할 것 같이 살았지만. 그래서 우리가 복음 가지고 그거를 살려내야 되는 거고 복음의 능력 가지고 그들한테 전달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laughs> 오늘을 성공해야 됩니다. 오늘을 성공하려면 무슨 시간을 가지라 그랬습니까? 집중의 시간을 가져라 그랬습니다. 이번 우리 원당 기도에도 말씀을 받았듯이 다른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시간이요? 모세가 가졌던 호렙산의 시간. 그러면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힘을 얻어서 응답받아서 세상을 살릴 수 있어요. 따로 분리되라고 이거는 좋고 저거는 나쁘고 그거를 말씀하려는 게 아니고 복음 없어서 실패 당할 수밖에 없는 가이사의 것으로 가득 찬 세상을 하나님의 것 가지고 살려라, 그렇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키가 실제로 우리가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키가 어디에 있느냐? 집중의 시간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어서 그럼 예수님의 것, 하나님의 것 그러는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고 가장 좋은 게 뭐냐? 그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몰라요.
인간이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사람들은 돈이 없고 능력이 없고 배경이 없어서 자기들이 불행한 줄 알아요. 자기들이 뭔가 노력이 없기 때문에, 자기들이 뭔가 이렇게 부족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은 줄로 알아요. 그런데 인간이 인간의 문제를 잘못 알아서 그런 거예요. 인간의 문제를 뭔가 노력이 부족하고 덕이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한 줄 알았으니 종교를 만들어내고 지식인 철학을 만들어내고 자꾸만 착하게 살려는 선행을 강조하는 거예요. 인간의 문제는 영적 문제입니다. 왜냐면요, 개, 돼지 그런 동물들은 그냥 육체만 갖고 있어요. 그래서 육신의 것만 충족시켜주면 잘 살아가요. 근데 사람은 육신의 것 충족된다 그래서 잘 살아지는 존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영혼에 문제가 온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리고요, 재앙을 빠져나와야 하는데 그 재앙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당연히 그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리고 사단은 인간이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오셔야 되는데 그거 몰랐던 겁니다. 속고 살았던 겁니다. 그 말은 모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해서 필요성이 안 느껴지니까 자꾸만 사람들 거짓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행복하지 않고 저주 재앙 속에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인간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습니다. 참왕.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러 오셨습니다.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러 오셨습니다. 참 선지자. 우리 인간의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 속에 빠지고 마귀한테 잡혀있는 문제인데 그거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그런데요, 그 그리스도께서요, 만약에 가짜로 오셨으면 안 되잖아요. 잘못 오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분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실 거야. 그런 분이 그리스도인 줄 알아. 약속을 주셨고 그대로 성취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우리한테 구원자를 주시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만약 거짓말로 주셨다면 우리가 받는 구원도 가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냥 우리한테 뻥쳤다면, 거짓말했다면 우리가 받은 구원도 거짓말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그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실제로 그분이 오셔서 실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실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가짜가 아니란 뜻이에요. 증거를 따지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구약에 중요한 순간마다 여자의 후손, 피제사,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임마누엘 하시는 처녀가 잉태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자가 오실 것인데 그분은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잖아요. 우리 함께 계시다 그랬잖아요. 그 임마누엘로 오시는 분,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다 그랬습니다. 그분이 실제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성령으로 지금 함께 계세요. 그분이 지속적으로 성령으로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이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을 통해 세계복음화 이루십니다. 그래서 요 그리스도를 우리가 제대로 붙잡고 있으면 그 그리스도의 특성이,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그 특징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누리기만 하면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그리스도는 지금도 오늘도 과거나 어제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도 가장 기쁠 때도 항상 그때 함께 계십니다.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흔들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언약 붙잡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특징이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산자의 하나님이란 말씀을 또 우리가 붙잡았습니다. 산자의 하나님, 그 언약 붙잡고 가장 어려울 때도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신다 그랬어요. 가장 힘든 길을 걸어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서 저 날갯짓을 해가지고 저 바다 끝에 갈지라도 거기서도 하나님 함께 계세요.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고 우리 옛날 것을 다 깨트려 버리고 묵은 밭을 기경하고 새 밭, 옥토밭으로 우리 마음을 만들어야 돼요. 산자의 하나님, 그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그리스도로 충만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번 한 주간도 한번 다 붙잡아 보시고 성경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전도자의 삶 이제 62가지 첫 번째 시작을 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여러분 삶 속에 그대로 성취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세상 것과 하나님의 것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님의 것 가지고 세상을 살릴 수밖에 없는 그리스도의 비밀, 우리가 날마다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문제 끝냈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그 안에 모든 것 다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리스도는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그리스도의 특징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새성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